소경 바디매오는 영적인 현주소, 자신이 서 있는 영적인 자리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환경은 벼랑 끝이었고 절망이었고 뭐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고 맹인이고 거지고 세울 게 하나도 없지만 그가 알고 있는 유일한 이유가 뭡니까? 이분이 다윗의 자손이고 내가 서 있는 영적 상황이, 영적 위치가, 영적 포지션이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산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나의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지 않으면, 여호와의 자비하심과 여호와의 긍휼하심을 베풀어주지 아니한다면 살아갈 수 없다는 뜨거운 믿음의 고백이 이 바디매오에게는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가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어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요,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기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단 그가 들은 유일한 영적인 단서, 축복의 단서, 응답의 단서, 그 단서는 뭐냐면 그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이 여기를 지나가고 있다는 소리를 듣게 된 거예요. 이 여리고성을 떠나고 나면 바디매오는요, 예수님 만날 수 없어요. 지금 예수님께서 끝자락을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바디매오가 작은 목소리를 해서 되겠습니까? 그러니 있는 모든 힘을 다 동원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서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의 사람들이 꾸짖어 책망하는 거예요. 잠잠하라고. 그렇지만 이 소경 바디매오의 은혜의 의지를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어느 누가 꺾을 수가 없어요. 이 의지를, 이 생각을, 이 꿈과 이 비전을 하나님이 잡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이 주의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이해시키고 납득을 시킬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더 큰 소리로 기도하고 외치는 거예요. 이게 영성이에요. 아멘. 이게 은혜 받는 자의 특징이에요. 이게 성령의 불을 받는 백성의 특징이에요. 우리는 흔히 주님 앞에 어떤 걸 고백할 때 하나님 뭐가 있으면 딱 응답할 수가 있는데, 무엇 무엇이 준비되면 딱 응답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뭔가가 없기 때문에 주님께 여전히 응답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흔히 고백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날 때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눈이에요. 근데 눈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눈이 안 보이는 대신에 주님께서 어떤 기간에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귀와 또 어디에? 입술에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할렐루야. 은혜를 베푸실 때 반드시 열어주는 문이 있습니다.
그걸 잡으셔야 돼요. 그걸 이용하세요. 여러분, 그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단순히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이 소리에 귀의 믿음으로 반한 것이 아니에요. 그 듣자마자 나는 고침받았다는 거예요. 나는 치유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내 눈이 열렸다는 거예요. 난 더 이상 맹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평생을 듣기만 하는 백성이 있어. 음, 좋은 말씀이야. 음, 오늘 말씀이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어떡할 건데, 여러분? 말씀은 좋으라고 선포하는 게 아니에요. 그 세계를 뛰어넘으라는 거예요. 눈이 안 보이는 거 절망의 조건 아닙니다. 대신 귀와 입을 열어주십니다. 열린 귀와 입을 가지고 눈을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신 귀와 입으로 열린 백성은요, 그때부터 영안 열어지는 거예요. 눈으로 보는 믿음, 눈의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요, 길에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바로 즉시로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의 길 그대로 따라간다는 것이요. 정확하게 여러분 여세요. 눈을 뜨셔야 됩니다. 여러분 귀가 열려야 돼요. 입이 열려야 돼요. 그래서 귀의 믿음을 넘어서 눈의 믿음, 보이는 믿음, 볼 때 보라는 거예요. 역사하심을, 일하심을, 근데 위대하심을 보라는 거예요. 보는 자는 반드시 위대한 은혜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